사람들은 악하게 태어나는 걸까? 아니면 악하게 돼버리는 걸까? 너 초록색이네?
어, 맞아.
신입생 여러분, 쉐지에 온 걸 환영합니다. 이름이 글린다 양과 같은 방을 쓰도록 해요.
엘파바요.
아, 너가 쓸 공간은 남겨놨어.
넌 이게 공평하다고 생각해?
아니, 원래는 나 혼자 쓰기로 되어 있었거든. 물어봐줘서 고마워.
여러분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. 요즘 오즈에는 진짜 마법의 힘을 가진 진정한 마법사가 드물죠.
정말 놀랍군요.
이 모든 일을 벌인 게 너였구나. 어떻게 한 거야?
나도 몰라. 전혀 몰라.
학생, 날 따라와요.
네, 물론이죠.
아니요, 거기 학생. 마법사가 기다려온 게 바로 당신이었군요.
글린다.
어?
오.
알아. 우리 할머니 모자야. 싫어하는 사람 있으면 확 줘버릴까봐.
안녕.
안녕. 오늘 밤 파티 같이 가자. 옷 없다는 핑계는 대지 마라. 이거 쓰면 되겠다.
Something has changed within me.
남들 시선은 전혀 신경 안 쓰는 것 같네.
Something is not the same.
어떻게 안 쓰겠어? 아닌 척하는 거지.
오즈의 마법사가 당신을 에메랄드 시티로 소환합니다. 나랑 같이 가자.
뭐?
마법사님 만나러.
안 돼! 내가 아니라 널 부르신 거잖아. 아, 그래, 갈래.
난 이 세상 가장 위대한 마법사 오즈다.
올 겨울.
오즈에게 뭔가 큰일이 일어나고 있어요.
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강력한 적을 만드는 거지.
당신은 마법의 힘이 없잖아요.
그래서 네가 필요한 거지.
그 애를 절대 놓치면 안 돼! 그 사악한 마녀.
두려워하지 마.
난 두렵지 않아. 두려워해야 하는 쪽은 그 마법사야.
위키드 11월 27일 대개봉.